예, 이번 영상은 자, 이 제품을 어, 일 년 사용 후기를 알려드릴게요. 자, 너무 오래 기다렸는데요. 어, 그동안 바쁘게 일하다 보니 이제 올리네요. <laughs> 결론부터 얘기하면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안 보니까 어, 결론은 나중에 얘기할게요. 음, 자, 뭐 그렇다고 뭐 길게 얘기할 건 아니고 영상이 짧으니까 예, 끝까지 봐주세요. 자, 이 콜라보 디씨 구구일 어, 장점과 단점. 어, 장점은 뭐 다 아니까 간단하게 설명할게요. 예, 장점 일 번, 무게가 가볍다. 예, 그 다음에 장점 이 번, 무게가 진짜 가볍다. 예, 그게 끝이에요. 예, 이거 가벼운 게 되게 특징이고, 어, 되게 가벼워요. 이제 막 부담 없더라고요. 이십 점 일 킬로그램죠. 그 다음에 이제 단점, 소음이 좀 시끄러워요. 처음 제품 이거 샀을 때 그때는 저 영상 보시면은 그 당시에는 칠십팔 데시벨 나왔는데 어, 계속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그 소음이 올라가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좀 많이 시끄러워서 내가 아 이제 좀 이제 바꿀 때가 됐구나, 예, 이런 생각이 들어가고요. 근데 그거는 대부분 콤프레서들이 다 그래요. 다 처음 샀을 때랑 시간 지나면은 소음이 좀 더 커지는 경향이 다 있어요. 자, 그리고 단점 두 번째, 에이에스 센터가 너무 멀리 있다. 기존 서원 콤프나 제일 콤프레서는 가까운 콤, 그 가까운 공구상가가 다 에이에스 센터죠. 근데 이거는 뭐 택배를 보내는 것도 안 되고, 그러니까 무조건 거기 가야 되는데 에이에스 센터들이 좀 멀리 있는 게 이제 그게 단점이라고 얘기를 해요. 또 일 끝나고 거기까지 가서 들려야 되고 맡겨야 되고, 또 나중에 수리 다 되면 또 거기까지 가서 찾아와야 되고, 우리 기술자분들 인건비 비싸잖아요. 저는 관리를 좀 잘해서 아직까지 에이에스 맡긴 적이 한 번도 없는데, 주변에서는 좀 잔고장이 있어서 에이에스, 에이에스를 좀 했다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게 단점이 제일 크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결론, 예, 총평. 저는 이거 산 거 후회는 안 합니다. 어, 일 년 동안 본전 뽑았어요. 이게 가벼워서 저는 이제 가벼운 걸 되게 좋아해갖고 지금까지 잘 썼는데, 좀 아쉬운 게 소음이 좀 갈수록 계속 시끄러워지는 게 그게 좀 아쉬웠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오늘까지만 사용하고 이 다음 모델이 디씨 구구이로 갈아탈 겁니다. 여러분들 소음 시끄러운 거 싫으신 분들은 이거 사지 마세요. 또 그러니까 에이에스 센터 공구상가가 멀리 있는 분들도 사지 마세요. 특히 시골이나 뭐 지방에 계신 분들은 어, 에이에스가 편하게 그냥 서원 거나 제일 거, 예, 그거 사세요. 그게 제일 무난해요. 정신 건강에도 편하고요. 예, 뭐 부품도 항상 그 재고가 있고, 예, 그게 제일 나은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저는 이거 오늘까지만 사용하고, 자, 저기 보이시죠?
예, 저 이 티찹 거 DC 구구이 이 다음 모델인데, 예, 앞으로 저거 갖고 다니려고 합니다. 네, 이것으로 예, 일 년 사용 후기 예, 마치겠습니다. 음.